오늘은 아, 정리가 이제 거즘 끝났어요. 예, 여기입니다. 아시죠? <laughs> 음, 황토방이 있던 자리인데 아, 하나하나 어, 해서 손수 해가지고 정리를 대충 어느 정도 한 구십 퍼센트 정도. 근데 여기에다가 이제 그, 음, 데크를 깔아가지고 어, 놀이공간을 쓰려고요. 이제 현이는 곧 있으면 저 방방에서 열심히 방, 방방을 탈 테고, 음. 제가 그 어제 말씀드렸던 거 그거 있잖아요. 아이고야, 그 뭐냐, 어, 어, 미움은 악을 낳는다. 어, 미움은 악을 낳는다. 미움은 죄를 낳는다. 음, 그 얘기 했었잖아요. 예. 아무튼 <laughs> 이 사람 마음이라는 게 그렇더라고요. 예. 어, 그게 이제 미나 씨가 한 얘기가 아니라, 어, 미나 씨 남편 필립 씨가 글을 쓰나 봐요. 오늘도 훌륭한 글을, 어, 하나 읽었는데, 어, 그분 대단한, 대단한 것 같아요. 존경하게 됐어요. 제가 댓글을 잘 안 쓰는데 댓글을 썼습니다. 아, 존경하게 되었다고. 예. 그, 그분이 나이가, 어, 삼십 대일 거예요. 삼십 대? 아닌가? 사십 대인가? 열일곱 살 어리면은 열세 살. 그러죠? 음, 삼십 대겠죠? 음, 아닌가? 사십 대네, 사십 대. 예. 아니, 아니지. 삼십 대지. <laughs> 헷갈리네. 어쨌든, 음, 그분의 글을 읽으면서 그분은 이제 아날로그 시대를 이제 짧게 경험했다고 했고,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미나 씨하고, 어, 저, 그래도 저보다 나이가 많죠? 어, 근데 한 살인가 많을 거예요. 음. 근데 저희 같은 경우는 아날로그 시대를 굉장히 오랫동안 경험을 한 세대잖아요. 어. 그런데 그 필립 씨의 그, 어, 음, 문장이 참 마음에 와닿더라고요. 어, 어, 특히나 이제 하루하루를 열심히 잘 살아가야 된다는 거, 소중하게 하는 건 뭐 우리들 다 알고 있는 이야기지만 그걸 실천하는데, 음, 좀 부족함이 많다는 음, 생각을, 예, 자주 해요. 음. 사실 여기도 제가 정리를, 어, 빨리 했어야 되는데 혼자서 하기에 좀 버거운 부분들이 있었는데 이제 윤 관장님이 오셔가지고, 어, 큰 일들을 도와줘서, 어, 큰 일들을 도와줘서, 어, 이렇게 그 정리를 하게 됐어요. 이제 그 다음에 해야 될 일은 이제 제가 또 혼자서 하면 되죠. 음. 어쨌든 글 한 편 쓰고 밖에 나왔는데 오늘은 너무 더워요. 어, 너무 더워서 이따가는, 어, 어, 물 조리개도 하나 사고, 어, 정수도 데리러 또 가야 되고, 어, 어쨌든 그렇습니다. 어, 방 청소도 또 정수 오니까, 음, 정수가 잘 방도 청소 한 번 더 하고, 어, 열심히 해야 돼요. 예, 바쁜 와중에도 이 영상은 꼭 남겨야겠다는 생각이 들어가지고, 어, 아무튼 필립 씨, 예, 존경합니다. 예, 저보다 한참 어린 동생이지만 존경하고, 어, 그리고 이 주변 이제 저기 연못에 물이 안 떨어지잖아요. 예, 근데 연못에 물도 나오게 할 거고, 음, 그리고 쑥도 뜯어서 쑥 인절미도 만들 거고, 어, 그게 이번 주, 어, 내일 모레 글피? 뭐, 어, 어쨌든 한 삼, 사일간에 일어나야 될 일들입니다. 물 나오게 하고, 어, 주변 정리 좀 더 하고, 그리고 쑥 뜯어서 인절미 만들고, 그리고, 어, 가정의 달이니까, 예, 어, 아이들 다, 아, 데리고, 어, 어, 근사한 시골 레스토랑 가서, 음, 외식도 한번 하고, 음, 음, 그럴 계획입니다. 예. 어, 어쨌든 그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은 그 제 능력이 특출나서 뭔가가 잘 되고 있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, 예, 도와줘서 여러분들 덕분에, 덕분에, 어, 글도 올리면은 뭐 그래도 삼백 분에서 사백 분 정도가 꾸준히 봐주시고, 근데 클릭수는 왜 그렇게 많이 나오는지 모르겠어요. 뭐 칠백 회, 뭐 팔백 회, 어, 그렇게 나오더라고요. 아무튼 그것은 그다지, 예, 좋은 건 아닌 것 같아요. 예. 사백 분이 들어오셨으면 사백 번만 클릭이 돼야 되는데, 어, 뭐 어떤 것은 천 회가 넘더라고요. 예, 여러분들은 이제, 아, 뭐 보지 못하시겠지만 제가, 음, 글 관리 이런, 어, 통계치 이런 건 저는, 어, 그 관리를 해야 되니까 그건 볼 수 있거든요. 근데 아, 결코, 어, 좋은 현상은 아니다. 아, 이게 뭐지? 이거 안, 이거 안 좋은데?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아, 맞다, 맞다, 맞다. 청소도 해야 되는데 이메일 한 개 보낼 걸 까마, 까마, 까먹고 있었네. 아, 어쨌든, 어, 광고도 하나 들어와 가지고, 어, 그 광고도, 그 광고에 대한 이메일, 어, 광고에 대한 수락 이메일을 보내야 됩니다.
그 유튜브, 어, 유튜브 그 녹스 인플루언서인가? 인플루언서 그거 어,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 그 저희 채널 광고 단가가 삼백오십만 원으로 책정이 돼 있더라고요. 예, 그래서 어, 거기에 준하게, 예, 그래서 사진을 찍어서, 어, 사진을 찍어서 그 그분들도 다 아시겠죠, 물론. 음, 그런 거 검색해보고 광고 의뢰를 하실 테니까. 예, 근데 어쨌든 다 아실 텐데 행여나, 행여나 이게 확인을 안 하고 이렇게 뭐 그 적정 단가, 어, 적정 단가 그 확인을 안 했을 경우에는 뭐 서로, 어, 서로 약간 서운함이 생길 수 있잖아요. 그래서 제가 판단하는 게 아니라, 음, 그 회사 녹스 인플, 녹스에서, 어, 유튜브 수익 계산기라고 하는 회사도 있는데 그것보다는 녹스 인플루언서인가 거기가 더, 어, 오래됐고, 어, 구글하고 좀 관계가, 음, 밀접한, 뭐 같은 회사지 않을까, 뭐, 어, 같은 회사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. 같은 회사일 거예요, 거기는. 음, 뭐 협력사 정도? 어, 자회사? 자회사 정도? 어, 될 거예요, 아마. 거기에서는 이제 광고를 이렇게 받아가지고 재판매하고 그런 걸 또 평가하고, 어, 하는 역할을 하니까, 음, 어쨌든, 어, 거기에 대한 답변을 이메일을 보내야 됩니다. 그러면 이제 그 계약서 주고받고 어쩌고저쩌고 뭐 또 과정들이 있겠죠. 예. 어쨌든, 어, 여기는 정리가 됐고 저쪽에 또 정리할 게 <laughs> 한 무더기 또 있어요, 사실. 예. 한 무더기 있는데 아유, 거기는 <laughs> 좀 더 이거 하는데도 며칠 걸렸거든요. 어, 며칠 걸렸는데, 아, 이거 하면서 좀 더, 어, 이제 세부적으로 이렇게 더 정리할 게 전 남아있기는 하지만, 이거 하면서 그 미움이라는 거, 어, 좀 서운하죠. 어, 서운하고 밉기도 했죠. 예, 하지만, 아, 어떻게 적정한, 적절한 시기에, 어, 필립 씨의 글을 읽는 바람에, 아이구야, 이러다가는 나도, 뭐 그들은 벌써 죄인이지만, 어, 이러다가는 나도, 어, 죄를 짓는 죄인이 될 수도 있겠구나 라는 생각이 미치니까, 어후, 내가, 내가, 나, 나마저 그러면 안 되지. 예, 그런 마음가짐을 다시 한번 가지게 됐습니다. 아, 영상을 다 찍었는데 이렇게 시끄러운, 음, 시끄러운 게 또 <laughs> 지나가는데 여기서 영상을 끊을 수는 없고, 어, 뭐, 그러니까 스피커가 엄청 큰, <laughs> 그 포크레인이 지나가는데 포크레인의 그 스피커를 엄청 크게 어, 개조를 했나봐요. 음악 들으면서 어, 일하시려고. 어, 소리가 엄청 크네요. 어. 아무튼 이번 주는 어, 어제도 좋은 일이 있었고, 어, 또 이번 주도 즐겁게, 예, 좋은 일들로 여러분들하고 인사를 드릴게요. 그리고 다음 주 정도, 이번 주에 영상을 찍으니까 어, 다음 주, 다다음 주 아마 음, 여러분들한테 예, 공중파 방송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 인사드릴 때도 물론 즐거운 이야기들로 채워질 거예요. 즐겁고 아름답고 어, 한 영상들로 여러분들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안녕.